출발해 보도겠. 어? 어깨 마사지는 뭐야? 별게 다 있네. 수주는 받았나?
Congrats, Sam. You're cleared to take on open orders. While they're not as high priority as the ones specifically assigned to you, if you're already heading a certain way and you have room to spare, it couldn't hurt to do a little more, right? Just because they're not mission critical doesn't mean they're not important to someone.
서브캐를 강요하는데?
So why not do a good deed or two?
11번 퀘스트. 나 지금 받은 게 있나? 지금 없네요. 메일도 왔네. 오래된 장비들을 배송 단말기로 가져가 재활용할 수 있어. 재활용이 그 분해 같은 거였죠. 다른 게임에. 인터뷰. 어우, 너무 많다. <laughs> 패스. 일단 퀘스트 받고요. 최대 손상도 50, 무게 32, 6개? 의뢰 수락. 하나씩 있으면 될 것 같고, 6개니까 스프레이 하나 정도는 더 가져가는 게 좋을라나? 일단 얘네들은 등에, 일단 다 등에 지고 최적화로. 팔에 메고 있는 건 뭐야? 아, 레진 2개, 사다리, 스프레이. 얘는 손상도가 좀 높네. 저 재활용해야 되겠는데? 다음, 아씨, 얼굴 꾸질꾸질한가 봐.
Order assigned.
이제 서브캐 뭐 있나?
뭐 많네.
Sam, double check the order summary.
근데 이게 여기서만 이 지역에서만 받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지역 가도 똑같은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나 지금 메인 퀘가 어디 가는 거였지? 지금 내가 저 화살표 있는데 뭐 저기 캐피탈 노트 시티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캐피탈 노트 시티 서쪽 여기 요걸로 가는 거잖아. 이거 받을까? 15km 정도 더 매도 되지 않을까? 빡셀라나? 일단 가보죠. 여기서 더 받는 건 좀 오반 것 같고. 와, 지금 장난 아닌데?
Order assigned.
아, 잠시만. 근데 여기 길 되게 험한데 괜히 두 개 받았나?
Hey, you be careful on your way back.
Keep on keeping on.
일단은 ping 좀 찍어 놓읍시다. A 찍혀있네. A는 일단 일로 가야 돼. A, B 있으니까
Keep on keeping on.
A가 여기네. 올 때는 BT가 있었거든요. 버섯 뭐지?
Weapons restrictions lifted.
이거 오줌 싸면 생기는 거 아니었나? 저기 누가 다리 설치해놨다. 분명히 어제가 아니라 저번 방송 올 때는 없었거든요. 방금 뭐지? 나 뭐 먹으려고 네모 눌렀는데 회피 같은 거 한 거 같은데.
야, 이거 좋은데? 아, 뭐야, 좋아요 하려고 그랬는데 지나가 버렸네. 일단 일로 왔고, 그 다음은 B 절로 가야 되네. 뭔지 모르겠는데 부서진 장비. 근데 저 단말기를 중간중간에 설치해서 좋은 건 뭘까요? 짐을 버리고 싶을 때 그냥 저기다가 적재할 수 있어서 좋은 건가? 아, 길이 지금 너무 오르막인데? 이게 뭔 소리지? 단말기 되게 많이 설치해놨네. 그래서 이제 더 짐을 들고 갈 수는 없고. B 아니지? 아, 잠깐 피 떨어진 줄 알았네.
Oh, this is nice.
저 관측소인가? 좋아요 엄청 많이 받았네. 노래도 브금 나온다, 브금. 근데 B는 거의 다 온 것 같으니까 하나 더 찍읍시다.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 다리가 있었던가요? 일로 가야 되겠네.
Keep on keeping on.
오, 끝. 아, 이게 샌드풀이구나. 저번에 한번 먹었던 것 같네요. 저 뭐지? 비 온다고 적어놓은 건가? 일단 비는 안 오네요. 브금이 나오는 게 진짜 아직도 적응이 안 돼. 내리막이니까 좀 천천히. 몇 개 들고 갈까? 캐피탈 로드 서쪽 중심지면 이거 가져가도 되거든요. 거의 다 왔으니까 하나 더 나오면은 오른손에도 저기도 하나 있네. 거의 지금 아날로그 레버, 왼쪽 레버 거의 안 제끼고 있는데 알아서 잘 갑니다. 내리막이라서. 엄청 미세하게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오, 뭐야. 먹는 건 줄 알았네. 짐 떨어진 거 없나? 어어어어, 안돼, 안돼. 획득하려고 네모 눌렀는데 회피 같은 게 나간 것 같은데. 짐 가지러 갔다 오고 싶긴 한데. 이게 몇 미터야? 72m. 88m. 욕심 부리지 말고 이대로 갑시다.
브금 나오는 기준은 뭐지? 후딱후딱 합시다. 후딱후딱.
Hey, Sam, you could probably get that bike running again if you charged it from the generator.
네.
Why not give it a try?
뭐야, 글을 못 읽었어. 바이크 쓰라 그랬나? 아, 발전기를 사용하면 일단 반납하고.
Don't mind me.
Beginning scan. Scanning Bridges ID. Verifying ID. Clear. All weapons will remain locked until departure. Cargo verified.
자, 내리막 조심하고요. 막판에 엎어트리면은 말짱 꽝입니다.
Decontaminating suit. All clear. Welcome, Sam Porter Bridges.
Anybody home? Here we are.
반납. 아, 서브캐 하나 같이 왔죠?
You brought this from the wind farm? <laughs> I can't imagine what a chore that must have been. Thank you. Wow, don't do things by halves, do you?
비가 안 와서 꿀인데.
Hard to believe one man could bring in a haul this big. Then again, you are a legend.
완료. 뭐야? 아, 오케이. 집에서 노래 들을 수 있나봐요. 브금도 해금이 돼야 들을 수 있나 보네, 집에서. 저 별 7미도 다 차려나? 안 찼네? 오, 뭐야. 뾰족해졌다.
I don't know Anyone who's done more to bring people together and get them back on their feet.
사람 하나 더 이어주고, 뭐, 오케이.
It's hard to believe you're just one guy. Can't help wondering if the Great Deliverer isn't actually a small army.
여러 사람이 아닐까.
Because it sure seems like whenever someone's in trouble, you're there to lend a hand. It's enough to make me think you just might make it all the way to the coast.
해안?
Good luck out there. I'll be rooting for you.
해안은 왜?
Good work. New order available. Please act.
일단 분실 납품할 수 있죠. 여기 반납할 수 있잖아. 아, 여기가 아니야? 나 여긴 줄 알고 들고 왔는데 아닌가 보네요. 패스, 패스, 패스. 기밀 문서. 일단 거의 가는 길에 가깝네요. 둘 다 받읍시다. 수락. 이게 지금 4개를 가지고 있다는 건가? 이게 뭐 어떻게 보는 거지? 그러네. PCC 4개네. 아, 이거 보관함이구나. 오케이. 하나 더 받아도 되겠네요. 이게 1kg라 가지고 거의 뭐 없는 거라 다름없어서.
Order assigned.
This is a somewhat unusual order. You're going to want to review the key points in the summary.
주요사항을 확인해라. 주요사항. 최대한 빨리 배송하세요? 살아있는 상태로 배송하려면 30분. 뭐야? 아, 나 뭐 저 옆에 거 같이 하려고 그랬더니 강이나 다른 물에 잠기게 해서는 안 됩니다. 조건이 있구나. 그럼 저기부터 가야 되겠네?
That's a breathable container, remember? For its passengers' sake, don't immerse it in water.
통기성이 있는 케이스. 그죠? 최적화 한번 해주고.
Order assigned. Delivery parameters updated. Time limit.